네, 우리 역대하 32장 7절과 8절 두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7절입니다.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 하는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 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매 백성이 유다 왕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크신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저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옆 사람 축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복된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복된 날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 우리 역대하 32장 말씀을 보게 됩니다. 부지런히 달려와서 29장에서부터 시작했던 히스기야 왕이 오늘 이제 끝이 납니다. 하나님을 너무나도 잘 섬겼던 왕 히스기야 왕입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겼다, 하나님을 충성되게 섬겼다, 믿음 가운데 하나님을 섬겼다라고 하면 제일 먼저 하는 생각이 무슨 생각이냐면요, 야, 평화로웠겠다. 전쟁도 없었고 안락하고 모든 백성이 안전한 가운데 나라를 나라 가운데서 살 수 있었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만 오늘은 그게 아닙니다. 역대 32장 말씀을 보면은요, 앗수르가 쳐들어오는 일이 발생을 합니다. 전쟁. 그것도 이 당시 앗수르는요, 북이스라엘을 이미 무찔렀던 초강대국이에요. 초강대국이 나라가 지금 이제 남유다를 정복해 오려고 막 들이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나님을 충성되게 믿었다고 하는 그 히스기야와 남유다의 백성들에게도 큰 이제 위기가 찾아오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1절 말씀 한번 볼까요? 1절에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32장 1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에 들어와서 견고한 성읍들을 향하여 진을 쳐서 점령하고자 한지라. 1절 말씀에 보면 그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라고 나와 있어요. 유월절 예배를 회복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전심을 다해서 예배하는 그 마음을 모두 모았어요. 이스라엘 백성 히스기야 혼자만 한 게 아니라 우리 지난 시간에 알겠지만 온 유다의 백성들이 한 마음에 대해서 산당을 없애고 우상을 부숴버리고 그런 일들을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모든 백성이 정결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갔는데 이 일을 하고 난 후에 평화가 찾아온 것이 아니라 이 일을 하고 난 후에 뭐가 찾아왔다? 전쟁이 찾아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잘했습니다. 히스기야 정말 잘한 왕인데 선한 일들을 많이 했는데 충성되게 일을 했으면은요, 하나님의 왕이면은요, 하나님의 백성이면 전쟁이 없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명확하게 알게 되는 겁니다.
명확하게 알게 되는 것, 하나님을 잘 믿어도 어려움은 있더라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거 믿음의 핵심은 그겁니다. 고난의 유무가 아니에요. 고난이 있고 없고가 아닙니다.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요, 어려움이 있다고 하더라도 무엇이 있다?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있다라는 것이 큰 차이예요. 믿음이 없는 사람, 신앙이 없는 사람은요, 큰 위기가 찾아오면은요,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의지할 수 있는 존재가 없거든요. 그러나 믿는 사람들은요, 위기가 찾아올 때 내가 믿는 구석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하나님이 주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냐면, 기도할 때 주여 어려움이 안 생기게 해주세요. 어려움이 안 생기게 해주세요. 어려움을 이겨내게 완전히 주님께서 나에게 힘을 주세요. 그게 아니라 내가 이것을 버티고 이겨낼 수 있는 하나님, 하늘의 힘을 주세요. 하늘의 힘을 주세요. 버틸 힘을 주시고 견딜 힘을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이 어쩌면 우리에게 더 적절한 기도가 아닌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떤 때는 이기지 못할 수 있어요. 상황에 따라서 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포기해야 됩니까? 아니요. 하나님 견디게 도와주세요. 견딜 만한 힘을 주시고 버틸 만한 힘을 주세요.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견딜 만한 힘과 버틸 만한 힘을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잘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요, 이기는 것이 은혜가 아니더라라는 거예요. 히스기야가 이 전쟁을 이겼을까요? 자기의 힘으로 이겼을까요? 자기의 힘으로 능력으로 전쟁에 있는 모든 군사들을 모아가지고 앗수르를 무찔렀을까요? 우리가 그것을 잘 보아야 돼요. 앗수르를 상대하는 히스기야가 어떻게 하는지를 우리가 잘 보시고 이대로 쭉 따라만 가면은요, 우리가 위기에 처했을 때에 이 상황을 능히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2절과 3절 말씀을 함께 봐야 돼요. 2절과 3절 말씀 함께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2절입니다. 히스기야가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치러 온 것을 보고 3절 그의 방백들과 용사들과 더불어 의논하고 성 밖의 모든 물 근원을 막고자 하매 그들이 돕더라 라고 나와 있어요. 전쟁을 합니다. 사람들을 모읍니다. 방백들을 모읍니다. 함께 의논합니다. 예루살렘 성을 잘 막고 이제 버티기를 하자고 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수성전이라고 해요. 수성전. 성을 막는 거지요. 반대로 앗수르는 뭐를 하냐면 공성전을 하는 거예요. 성을 공격하는 선거하죠. 그러면 수성전을 할 때에 가장 핵심이 되는 게 뭘까요? 성을 딱 막아요. 그럼 뭘 해야 돼요? 막아야 되니까 잘 버텨야 되잖아요. 잘 버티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면 두 가지가 꼭 필요해요.
먹고 마시는 거가 필요합니다. 먹고 마시는 거. 그래서 오늘 무엇을 하냐면은 4절 말씀에 나와 있죠. 물 근원을 막고자 하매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예루살렘 성 주변에 있는 모든 샘물, 물과 관련된 물 근원을 모두 다 막아버리고 덮어버리고 없애버립니다. 자, 그럼 문제가 생기겠네요. 이렇게 물을 다 막아버리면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은 물을 어떻게 먹을까? 그래서 여기 놀라운 역사의 장면이 하나가 나오는데요. 물 근원이 될 수 있는 샘의 근원 하나를 수로를 쭉 파가지고 길을 만들어서 예루살렘 성 안으로 수로가 들어올 수 있게 만드는 일을 히스기야가 이때 하거든요. 근데 건축을 좀 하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만 수로를 만들어가지고 물이 흘러나가지 않고 새지 않고 쭉 타고 나와서 원하는 목적지에 샘 근원이 터져 나오게 만드는 일이 정말 힘든 일이라고 해요. 그것도 무려 몇 미터를 그렇게 길을 만드냐면 520m의 수로를 만들어요. 굉장히 힘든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중간에 살짝 뭐 크랙이라고 하죠. 금이라도 갈라치면 물이 제대로 안 된대요. 완벽하게 500m를 만들어야 되는 이 작업을 하는데 이 작업을 히스기야가 성공을 합니다. 사실 이때의 기술력으로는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 성경 말씀에서 뭐라고 나와 있냐면 쭉 보면 나와 있는데 기혼샘이라고 나와 있어요. 기혼샘이라고 나와 있어요. 쭉 보면은 30절 말씀을 우리 쭉 봐야 돼요. 이 샘 근원을 통해서 오늘 성경 여기저기 좀 봐야 되는데요. 30절에 보면은 그 샘 근원을 성 안으로 끌어오는 공사를 해요. 여기 기혼샘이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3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 히스기야가 또 기혼의 윗샘물을 막아 그 아래로부터 다윗성 서쪽으로 곧게 끌어들였으니 히스기야가 그의 모든 일에 형통하였더라 라고 나와 있어요. 기혼샘에 반드시 동그라미 표시를 하셔야 됩니다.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 기혼샘을 이 말도 안 되는 공사를 합니다. 이 공사를 하는데 기혼샘을 해가지고 다윗성 안으로 쭉 끌어 들어와가지고 샘물을 딱 트이게 해서 만들어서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물을 먹게 만들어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기혼샘을 통해서 물을 쭉 끌어다가 성전 안에서 물을 만들어가지고 거기다가 샘물을 만드는데 이 샘물이 무슨 샘물이냐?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샘물이에요. 실로암을 만듭니다. 기혼샘에서 안으로 만든 인공섬이 실로암을 만들어요. 성지순례 하면은 실로암 가서 하는 행위가 있어요. 무슨 행위를 할까요? 그 물을 적셔다가 어디에 바를까요, 여러분들? 전부 다가 눈에다 발라요. <laughs> 전부 눈에 발라요. 그러면 오는 사람 족족 다 눈에 발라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눈이 백내장도 낫고 노안도 낫고 근시도 낫고 다 나을 것 같죠? 그러면 안과 의사 다 망합니다. 그런 일은 없다라고 해요. 근데 그렇게 해서 기혼샘을 퍼가지고 길을 만들어서 실로암을 만드는 일을 누가 하느냐? 누가 했어요? 히스기야 때 하는 거예요. 이게 신약까지 쭉 이어져 가는 거죠.
이렇게 물의 근원을 만들므로 인해서 이 전쟁을 대비하는 히스기야가 이게 그 역사를 만드는 거죠. 그리고 그것만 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다시 돌아와서 5절 말씀을 함께 볼까요? 히스기야는요, 중요한 일들을 또 견고하게 합니다. 물을 만들고요. 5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히스기야가 힘을 내어 무너진 모든 성벽을 보수하되 망대까지 높이 쌓고 또 외성을 쌓고 다윗성의 밀로를 견고하게 하고 무기와 방패를 많이 만들고. 6절까지 볼까요? 군대 지휘관들을 세워 백성을 거느리게 하고 성문 광장에서 자기 앞에 무리를 모으고 말로 위로하여 이르되라고 합니다. 초강대국을 상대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합니다. 그리고 백성들을 위로합니다. 힘을 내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자. 우리가 인간적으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되 그 다음에는 기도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자라고 위로를 합니다. 자기 백성들을 위로합니다. 백성들은 얼마나 힘들까요? 생각해 보십시오. 초강대국이었던 앗수르가 위에서부터 쫙 밀고 내려오는데 먼저 북이스라엘을 다 무찔러 버리고 차례차례 내려오는 거예요. 그럼 무섭겠죠. 두렵겠죠. 야, 이제 우리도 끝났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왕이 와가지고 막 행차하고 막 돌아다니면서 백성들을 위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위로하는 말이 굉장히 중요한 말, 우리가 읽었던 7절과 8절 말씀인데 이 7절과 8절이 왜 중요한지 나와 있어요. 우리 7절과 8절 말씀을 제가 빨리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 하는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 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매 백성이 유다왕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여기는 전체를 다 밑줄을 그어두십시오. 이 말이 지금 들어도 우리가 위로가 되는 말씀이에요. 지금 들어도. 근데 이 7절과 8절을 집중했던 이유가 뭐냐면요, 이 7절과 8절 말씀을 듣다 보면은요, 우리가 어디서 들어봤던 말씀이에요. 굉장히 많이 익숙한 말씀이거든요. 제가 몇 구절 하나만, 그 7절 말씀 보세요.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어디서 들어봤던 말씀? 어디서 들어봤던 말씀? 제가 한 말씀 읽어드릴게요. 거기 옆에 메모해 두셔도 좋은데요. 어디서 나온 말인지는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제가 또 읽어드릴게요. 여러분들 암송하시는 분들은 알 수 있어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어딜까요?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입니다. 어려운 퀴즈인가 보네요. 굉장히 어려운가 보던데 거기 메모를 해 두십시오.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이에요. 왜 이 말씀이 나올까? 이사야 말씀이 왜 나올까? 왜 히스기야가 이사야서의 말씀을 가지고 와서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라고 선언을 했을까가 오늘 성경 말씀에 20절 보면 알 수 있습니다. 20절 말씀. 오늘 왔다 갔다 많이 한다라고 하셨죠? 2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누구와 함께 기도했다? 이사야 선지자와 함께 기도했다. 자, 그럼 알 수 있죠? 히스기야 때에 같이 활동했던 믿음의 선지자가 누구였냐면 이사야 선지자가 이때 활동을 했어요. 얼마나 강한 선지자가 이 히스기야의 등 뒤에서 하나님께 같이 기도했는지 몰라요. 그러면 이사야가 했던 말, 그러니까 지금 히스기야가 했던 기도의 고백들, 위로의 말들을 자기 입으로 했던 것들이 아니라 늘 옆에서 누가 이야기해 줬냐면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왕이시여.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이렇게 백성들을 함께 나아가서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라는 것을 인도해 주었다라는 거죠. 너무 든든한 선지자가 옆에 있었기 때문에 이 문제를 극복해낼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읽었던 7절, 8절 말씀은요, 이사야가 늘 옆에서 기도했던 내용들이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옆에서 이사야의 입버릇처럼 하던 말을 히스기야도 따라했다라는 거죠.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게 이사야서의 핵심이거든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 고백을 지금 히스기야도 함께 선 백성들에게 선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사야를 통해 주시는 말씀 하나하나를 다 받아서 자기의 것으로 소화시키고 자기의 믿음으로 소화시키고 그 믿음을 백성들에게 위로하고 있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되었을까? 성경은 뭐라고 기록을 하고 있을까? 아까 우리 이사야와 함께 기도하였더니 21절 넘어가 볼게요. 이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옵니다. 역대하 32장 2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왕의 진영에서 모든 큰 용사와 대장과 지휘관들을 멸하신지라. 앗수르 왕이 낯이 뜨거워 그의 고국으로 돌아갔더니 그의 신의 전에 들어갔을 때에 그의 몸에서 난 자들이 거기서 칼로 죽였더라. 그의 몸에서 난 자들 누구죠? 아들들이 왕을, 아버지를 죽이는 일을 발생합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리는 기도하면 됩니다. 히스기야는 이사야 선지자와 함께 기도했어요. 자기들이 할 수 있는 일을 감당하고 뭐 했냐면 이 전쟁을 이겨야지라고 고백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 맡깁니다라고 기도했던 거죠. 그랬더니 이 전쟁을 어떻게 했다? 이겼다. 누가 이겼다? 히스기야가 이겼다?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기셨다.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거예요. 히스기야의 군대는 한 명의 사상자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했더니, 하나님께 나아갔더니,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위로했더니, 기도했더니 실제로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역사하셨다는 거죠. 적들을 치셨고 산헤립이 낯이 뜨거워서 폐잔병이 되어서 돌아갔는데 고국에 가서 자녀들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셔요. 성경의 이 이야기를요, 우리가 이솝 우화 마냥 무슨 옛날 이야기, 무슨 신화 마냥 그렇게 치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니에요. 성경은 사실입니다. 역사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요, 하나도 그저 흘려보내지 않고 붙잡고 기도했던, 그리고 선포했던 히스기야는 그 말씀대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는 역사의 기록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살아있는 그 말씀을 신뢰하십시오. 신뢰할 때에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의 삶을 계획하시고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실패는 없습니다. 좌절은 없습니다. 힘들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힘들더라도 어떻게든 하나님은 그 상황을 이겨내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삶의 모든 상황 속에서 포기하지 마시고, 그렇게 힘들었던 상황 속에서 히스기야가 이사야와 함께 손붙잡고 기도했더니 이 어려운 상황들을 이겨내게 만들어 주셨던 하나님, 버티기만 하셔도 됩니다. 기도하시면서 버티기만 하셔도 돼요. 그 버틸 때, 견딜 때에 하나님은 말씀으로 버티고 말씀으로 견딘 자에게 역전의 날을 허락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도우셔서 히스기야처럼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에, 임마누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하나님은 능히 오늘 하루 살아가는 모든 백성들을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쩌다가 주어진 말씀, 좋은 이야기 정도로 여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역사하신 이 말씀, 성경의 역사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버틸 힘을 주시고 견딜 힘을 주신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고 나아가오니 주여 우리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어려울 때 히스기야 왕이 너무나도 어려울 때 주님을 의지해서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이러한 믿음을 갖고 주님께 나아오면서 기도하게 해 주시옵소서. 어려워도 힘들어도 버틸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어려워도 힘들어도 견뎌낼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그 말씀 안에 있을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주여 오직 말씀 신뢰할 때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임마누엘 하셔서 도우실 줄 믿사오니 우리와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